자, 여기도 한번 읽어보죠, 천천히. 어느 공장에서 생산된 탁구공을 일정한 높이에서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탁구공이 튀어오른 높이는, 탁구공이 튀어오른 높이를 확률 변수 x라고 놔야겠다. 그쵸? X는 평균이 m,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안 나왔어요. 그쵸? 그냥 시그마 라고 놓을게요. 자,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정규 분포. 이 공장에서 생산된 탁구공 256개. 자, 256개를 뽑았어요. 자, 이렇게 뽑아가지고 튀어오른 탁구공의 높이를 측정했더니 평균이 128, 표준 편차가 24cm였다. 이 공장에서 생산된 탁구공의 튀어오른 높이의 모평균에 대한 신뢰도 95% 신뢰구간에 속하는, 신뢰구간 구하라는 얘기네요. 그치? 신뢰구간. 256개를 뽑았으면 그 256개의 튀어오른 높이들을 다 잴 수 있겠지. 걔네들을 평균 낸 게 뭐야? 자, 평균 낸 게 얼마야? 128이라는 거야. 내가 탁구공 256개를 뽑았다며. 256개. 그래서 바닥에다가 256개를 던져봤다고. 튀어 올렸을 때 그 길이들을 다 재가지고 평균 냈더니 256개의 평균이 128이라는 거잖아. 그쵸? 그렇게 하고 이 128개 봐봐. 잠깐만. N1, N2, N3 딱 해가지고 몇 개? 256개들을 다 조사한 거야. 튀어오른 높이들을. 그쵸? 조사해가지고 평균을 냈더니 얘 평균 냈더니 뭐가 나왔어? 얘가 나왔던 거야. 얘가 128이 나왔던 거라고요. 그러면 나 이 평균 가지고서 얘 요거에서 변량에서 평균 뺀 거, N1에서 자 128 뺀 거, 이게 뭐야? 편차. 그쵸? 편차. 편차 제곱. 편차 제곱 쭉쭉쭉쭉 해가지고 뭘 구한 거야? 아, 여기에서도 뭘 구했어? 표준 편차를 구했다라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S는 얼마야? 24. 이게 돼 있는 상태라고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24에 24. 자, 요렇게 됐다. 이 공장에서 생산된 탁구공의 튀어오른, 자, 요 자료를 바탕으로 신뢰도 95%를 신뢰 구간을 구하면 이거잖아. X바 마이너스 X바가 얼마야? 128이죠? 128 마이너스 K. K가 얼마야? 신뢰도 95%일 때 K가 1.96이야. 1.96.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256이 16, 자, 16제곱인가? 16제곱? 16제곱. 이렇게 된 거고, 루트 n분의 시그마는 몰라, 얘를. 그렇지만 우리는요, 요 동네에서 구한 표준 편차로 대신해도 된다라는 게 알려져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이렇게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되냐? 여기가 m인 거고요. 그 다음, 128 더하기 1.96 루트 n분의 16제곱. 얼마? 24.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 얘가 얼마야? 16제곱, 루트니까, 루트 16제곱이니까 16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네? 여기 16으로 나오겠지? 16분의 24. 자, 얘는 4, 4, 16, 4, 6은 24. 2분의 3이네요. 2분의 3. 얘가 2분의 3, 2분의 3. 이렇게 된 거라고요. 돼요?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지. 자, 계산해 봅시다. 자, 0.2918, 16, 28에 16, 0.98. 얘를요, 2로 나눴더니 얘가 나왔네. 곱하기 3 하면 되겠죠. 3. 3, 8은 24, 3, 9, 27. 자, 2.94가 나왔어요. 그쵸? 2.94. 여기가 2.94야. 여기가 2.94. 자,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130.94. 나오겠다. 그쵸? 여기는 128에서 2.94를 빼야 되는 거잖아. 7, 9, 10이니까 6, 0, 5, 125.06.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속하는 자연수는요, 126, 127, 128, 129, 130. 이렇게. 됐어요? 자, 몇 개야? 5개. 이렇게. 됐어요?